고요하지만 역동적인 곳. 예스럽지만 젊은 곳. 시간이 멈춘 듯하지만 살아 숨쉬는 곳. 어두워질수록 밝아지는 곳. 그곳은 어디일까? 그날이었다. 내가 많은 것을 보고, 느끼고, 경험하게 된 날. 정신을 차려보니 의문의 목소리와 함께 낯선 곳에 와 있었고, 난 여기가 어딘지 답을 찾아 나섰다. 잔잔한 강, 맑은 새소리, 고요함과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한벽루였다. 고요함만이 있는 줄 알았던 이곳은 빠른 속도를 경험할 수 있는 루찌도 있었다. 즐거움으로 가득했던 이곳. 역동적이었다. 예스러움이 묻어나는 해인사. 팔만대장경이 보존되어 있는 이곳에는 우리의 옛것들이 온전히 남아있었다. 그런 예스러움을 전해오고 있는 대장경 테마파크. 우리의 예스러움을 엿볼 수 있었다. 그리고 젊음이 함께 공존하는 이곳 영상 테마파크. 예스러운 분위기와 반대로 젊음을 만끽할 수 있었던 이곳은 사진 찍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곳. 시간이 멈춘 듯한 절경을 가진 가야산. 그리고 그 속에 살아 숨쉬는 나무, 물, 햇살. 마지막으로 어두워질수록 별들이 밝게 세상을 비춰주는 이곳. 그곳은 어디일까?